지드래곤 본명 권지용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justpeace 재단을 설립하고 명예이사장을 맡기로 하였습니다. 이 재단은 주로 마약 퇴치 및 중독 청소년 치료를 위한 활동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드래곤은 재단 설립을 통해 그의 음악적 활동을 넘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하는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지드래곤은 재단의 첫 번째 프로젝트로 마약 퇴치 캠페인을 추진하며 이와 관련된 인식을 높이기 위한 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는 재단 자문위원회의 의료보건, 공공정책, 행정, 복지, 문화 분야의 전문가들을 추천받아 구성할 예정이며 자문위원회의 지침에 따라 구체적인 공익활동의 방향을 정할 방침입니다. 지드래곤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마약류 관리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입건된 적이 있지요. 그러나 경찰은 지드래곤의 모발과 소변에 대한 정밀 검사를 실시한 결과 마약 성분이 검출되지 않았음을 확인했습니다. 이후 지드래곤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인천 남동구 논현경찰서에 자진 출석하여 조사를 받았으며 간이 시약 검사에서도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최종적으로 경찰은 지드래곤의 마약에 대해 혐의점이 없다고 보고 수사를 종결했습니다. 지드래곤은 이번 일을 계기로 마약의 위험성과 그로 인한 피해에 대한 경각심을 높여야겠다고 다짐하고 그 활동 중 하나로 justpeace 재단을 설립한 듯 보입니다. 지드래곤은 재단 설립을 기념하여 삼억 원을 기부하였고 이 기부금은 마약 중독 청소년의 치료와 예방을 위한 프로그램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재단의 목표는 단순히 마약 퇴치에 그치지 않고 음악과 예술을 통해 사회적 편견을 없애고 보다 포용적인 사회를 만드는 것입니다. 재단의 이사장인 최용호 갤럭시코퍼레이션 대표는 지드래곤의 의지를 바탕으로 독창적인 방식의 사회공헌 활동을 펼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드래곤은 아티스트는 단순히 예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행복과 평화를 주는 삶을 살 수 있다고 말하며 그의 음악을 통해 사랑과 평화를 전하는 것을 넘어서 실제로 사회봉사와 공익재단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미치고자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지드래곤이 마약 투약 혐의를 벗은 이후 그의 첫 공식 행보로 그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마약의 위험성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고 청소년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드래곤의 justpeace 재단 설립은 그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자 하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 지드래곤과 justpeace 재단의 활동이 어떻게 전개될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샤샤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